그는 처음 일산에 들어섰을 때의 느낌을 잊지 못한다. 그날은 바람이 유난히 잔잔하고 하늘은 마치 평온을 담은 듯 고요했다. 서울에서 고속도로를 지나 막 도착했던 그때 호수공원의 넓은 물결과 나무 그늘 아래 쉬는 사람들을 보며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동네는 참 사람답게 살 수 있겠구나. 그로부터 많은 해가 흘렀다. 도시는 변했고 사람도 바뀌었지만 일산이 풍기던 어떤 단단함은 조용히 그 자리에 남아 있었다. 요즘 부동산 이야기가 나오면 다들 묻는다. 지금 외부 투자자들 일산에 관심 가질까? 이미 늦은 거 아냐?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젓는다. 늦었다는 말은 잠시 잊혀졌다는 뜻일 뿐. 가치 있는 곳은 언젠가 다시 조명받는다는 걸. 그는 삶에서 배웠다. 그는 예전부터 부동산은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고 생각해왔다. 겉으로 보이는 시설이나 숫자보다 사람들이 그 동네에 어떤 정서를 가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가치라 믿었다. 그런 의미에서 일산은 오래도록 사람이 살고 싶은 동네였다. 서울의 끝자락에서 조금 더 넓은 하늘과 조금 더 여유로운 바람을 누릴 수 있었고, 그 속에서 아이를 키우고 노후를 준비하는 수많은 삶이 차곡차곡 쌓여왔다. 요즘 외부 투자자들은 빠른 수익, 급격한 성장, 한순간에 파급력 있는 지역을 찾아 움직인다. 그러나 그는 안다. 짧은 불꽃은 오래가지 않는다. 오히려 길게, 단단하게 자리를 지켜온 지역이 시간이 지나 가장 강한 뿌리가 된다는 것을. 일산은 그런 뿌리를 지닌 도시였다. 지금은 잠시 조용해 보이지만 이 도시는 여전히 좋은 구조를 갖고 있다. 도로망이 견고하고 지티엑스의 흐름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미 생활 기반이 자리 잡은 다기능 도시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그는 본다. 요즘 들어 정발산역 근처, 백석역 옆의 상권, 그리고 탄현과 마두 쪽의 단지들이 조용히 다시 정비되고 있다는 걸. 외부 투자자들은 언제나 조금 늦게 움직인다. 하지만 그들도 결국 사람이 머무는 곳, 삶이 흐르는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다. 일산은 그런 의미에서 매력적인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도시이다. 그는 며칠 전 서울에서 내려온 후배와 함께 정발산역 근처를 걸었다. 후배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형님, 여기 진짜 다시 오를까요? 그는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다. 오르지. 오르지 않고 배기겠니? 다시 살고 싶은 동네가 되면 자연히 오른다. 그 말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었다. 그는 삶으로 그 말을 입증한 사람이었다. 이 도시가 얼마나 사람을 품을 줄 아는지, 얼마나 오래도록 지켜봐야 하는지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후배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눈앞의 거리, 아이 손을 잡고 걷는 부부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아이들을 보며 무언가 달라졌음을 느꼈다. 도시는 사람을 따라 변한다. 일산이 다시 매력적인 이유는 그저 가격이 내려가서도 투자처가 줄어들어서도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다시 이 도시에 마음을 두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이다. 외부 투자자들이 망설이는 동안 이미 이 도시에 발을 붙이고 사는 이들은 조용히 단지를 정비하고 상권을 재정비하고 골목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었다. 그 모든 움직임이 시세를 만든다. 일산은 여전히 품격 있는 도시다. 서울과 가깝지만 서울처럼 삭막하지 않고 신도시이지만 사람의 온기가 스며 있고 성장은 멈췄지만 가능성은 늘 살아있다. 그는 말한다. 좋은 땅은 흙냄새가 난다. 일산은 그 냄새가 아직 남아있는 동네다. 그 말은 아직 이 도시가 숨쉬고 있다는 뜻이자 다시 걸어나갈 준비를 마친 도시라는 뜻이다. 외부 투자자들이 이제 다시 이 땅을 바라볼 때다.
그리고 그 시선이 잠시 지나치는 관심이 아니라 긴 호흡으로 이 도시의 결을 이해하려는 진심이라면 일산은 다시 가장 믿음직한 선택지로 부각될 것이다.